네, 안녕하세요. 한국 IBM에서 Power Product Line Manager를 맡고 있는 배유진입니다. 제품의 런칭부터 전반적인 라이프사이클 관련 업무, 그리고 파워 시스템 관련 offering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개받은 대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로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전환을 위한 솔루션을 제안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저희는 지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새로운 세상을 <laughs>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new normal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오늘 참석해주신 고객분들 대다수가 이제 아이티에 그 종사하시는 분들이실 텐데 아이티 관점에서는 비즈니스 연속성의 중요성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원격으로 아이티 환경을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또 빠르게 변하는 새로운 요구사항에 대응하는 방법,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처리 용량에 대응하기 위한 확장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클라우드는 지난 몇 년 동안 모든 사람들의 아이티에 대한 기대 수준을 바꾸어 두었는데요. 이제 사람들은 아이티 환경을 위한 셀프 서비스를 원하고 있죠. 리소스에 대한 신속한 액세스, 애플리케이션을 신속하게 배포하고 또 확장할 수 있는 기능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이제 최적의 비용 모델인가는 더욱더 중요한 사항이 되었는데요. 사용하는 아이티에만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은 어, 지금과 같이 예기치 않은 인프라 수요의 변화 상황에서도 비즈니스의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표를 보시면 클라우드 도입을 검토하는 아이티팀의 고민이라고 해서 세 가지로 정리를 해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인프라를 운영하고 관리함에 있어서 단순화, 자동화하는 오토메이션 기능입니다. 두 번째는 직원들에게 클라우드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이런 민첩성을 증대시키는 agility이고요. 세 번째는 기업을 위한 혁신 플랫폼, 바로 이노베이션이 되겠습니다. 최근 클라우드의 트렌드를 보면 전통적인 on-prem 아이티 환경과 함께 public, private, SaaS 등이 혼재하는 하이브리드 환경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아이티 spending이 계속 줄어든 반면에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시장은 계속 성장해가는 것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기업들의 구십사 퍼센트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모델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리고 육십칠 퍼센트가 한 개 이상의 public 클라우드 vendor의 서비스를 받고 있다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이 새로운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환경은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도전 과제를 안겨주기도 하는데요. 하단에 보시면 이제 약 칠십삼 퍼센트는 클라우드 간의 이동, 즉 이식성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팔십이 퍼센트는 클라우드 간의 연계성, 그 connectivity에 대한 걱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하단의 육십삼 퍼센트는 새로운 보안 및 compliance 리스크 없이 이러한 새로운 혼합 클라우드와의 환경을 조금 더 일관된 방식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가지고 있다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클라우드 도입을 검토하는 많은 고객들에게도 이런 하나의 긴 여정이 될 텐데요. 이 과정을 조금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제안해 드리고자 합니다. 예, 클라우드 도입의 다양한 환경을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비즈니스와 애플리케이션이 진화하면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사용 사례도 정말 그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료에는 제가 여덟 가지 사례를 대표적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어, 장표를 보시면 각 업무별 최적화된 클라우드 활용부터 데이터 센터의 분산, 재복구, 엣지 컴퓨팅까지 모두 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사용 사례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마 지금 이 세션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각 기업 내에서도 수행 중인 시나리오를 살펴보신다면 이 중 하나 이상의 관련 케이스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는 IBM 시스템 관점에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로의 전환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또 어떻게 가속화할 수 있는지를 네 가지 핵심 영역으로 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제 첫 번째로 인프라를 private cloud로 전환하는 일입니다. 아이비엠은 클라우드 관리를 자동화하고 또 유연한 소비 옵션을 통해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바로 public cloud 기능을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많은 고객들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인프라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할 때 선택과 유연성을 중요하게 봅니다. 아이비엠은 에이아이엑스와 아이에서 운영 중인 enterprise workload를 그대로 public cloud 환경에서도 지원합니다. 세 번째 핵심 요소는 기존 솔루션과 기능을 새로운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으로 현대화하는 것입니다. 오픈소스, 그리고 오픈소스를 둘러싼 혁신은 오늘 대부분의 조직에서도 그런 핵심적인 요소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그 위에 컨테이너와 microservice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multi cloud 관점에서 on-prem과 off-prem, 그리고 브이엠과 컨테이너와 같은 다양하고 복잡한 환경을 다룰 수 있는 그런 관리 능력도 중요합니다. 오늘 세션에서는 클라우드 소비 모델, 어, 즉 dynamic capacity에 대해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IBM의 Dynamic Capacity는 음, 비용 절감을 위한 클라우드 기반의 소비 모델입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높은 그런 일반 구매 방식과 달리 사용량에 따라서 구독 비용을 지불하는 그런 모델인데요. 시스템의 용량을 일정하게 필요한 baseline, 즉 기본 용량과 실제 사용량을 기준으로 가격을 책정하는 variable, 가변 용량으로 구분하고 분 단위 또는 일 단위로 측정되는 가변적인 사용량에 따라서 인프라 비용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사용량의 변화를 예측하기 힘들 때 고정 비용을 줄이고 월 구독 비용으로 사용한 만큼 지불하는 클라우드형 어, 소비 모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트의 좌측 어, 부분을 보시면 변화하는 비즈니스 요구에 즉각적으로 대응한다라고 제가 표기를 해두었는데요. Public cloud의 유연성과 편리성, 그리고 private cloud의 보안, 안정성, 성능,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가장 그 큰 특징을 살펴보면 즉각적인 용량 변경, 그래픽 기반의 모니터링, 편리한 용량 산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리 자동화 기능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런 클라우드 기반의 소비 모델에 대한 설명을 드릴 때 뛰어난 유연성을 가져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이 선택하시고 조금 더 변경하실 수 있는 옵션들을 크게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구입하시는 용량이거나 사용하는 시점, 또 어떤 시스템을 풀에 넣을지 사용할 시스템, 마지막으로 사용하시고자 하는 기간까지 굉장히 그 workload의 특성에 맞춰서 유연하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초기 비용을 최대한 절감하고 전체적인 소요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는 offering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두 가지 특징을 살펴보시게 되면 첫 번째가 바로 시스템 간의 자원 공유, base activation의 공유입니다. 자동화된 방식으로 자원을 공유하면서 이제 infrastructure를 최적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관리자의 가, 그 개입 없이 workload를 balancing하거나 이중화, 에이치에이 구성이나 디알, 재복구에서도 동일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실시간 사용량 기반의 지불 옵션인데요. 이 Capacity Credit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분 단위로 사용량이 측정됩니다. 그래서 간헐적으로 발생하는 피크 용량 처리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변 용량은 선불 크레딧으로 충전을 하실 수가 있고 사용량 모니터링 솔루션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측정이 됩니다. 만약에 사용하시던 가변 사용량이 예상보다 많이 높아질 경우에는 baseline을 다시 재조정하실 수 있겠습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경제적인 그런 비용 모델을 원하는 고객들을 위한 offering인데요. 두 가지 특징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 구입하신 자원은 시스템의 특정 serial에 묶이지 않고 하나의 풀로 묶어 놓으면 자유롭게 그 base activation이 공유됩니다. 두 번째로는 구입한 자원 그 이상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분 단위로 사용량을 측정해서 선불로 구입된 크레딧에서 차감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BM의 Dynamic Capacity 관련해서 조금 더 어, 그 상세히 내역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IBM 파워 나인의 그 product 라인업을 보게 되면 가장 하이엔드 모델인 이구팔공 그리고 이구오공, 그다음 scale-out, 에스씨오 시스템 풀 서버들 간에서도 자원을 자유롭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과거에 그 비슷했던 유사한 offering들을 살펴보시게 되면 통상 이런 capacity on demand 기능들은 가장 하이엔드 모델에서만 제한적으로 지원이 이루어졌었는데요. 이번 이 클라우드 소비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파워 나인의 전 세대 모델, 전체 라인업에 대해서도 모두 다 지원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시스템 풀은 동일한 machine type으로만 구성이 가능하고요. Power Enterprise Pool 이 점 영과 base activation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팔공, 구오공 scale-out과 같이 이런 시스템 간의 용량을 공유함으로써 프로세서의 activation, 그리고 메모리의 activation과 같은 구입 비용을 절감하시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사용량을 측정을 하면서 시스템 풀 단위로 어, 초과된 사용량만큼 비용을 지불하게 되는데요. 클라우드 기반의 어, 사용량 모니터링 솔루션인 씨엠씨를 통해서 실제 사용량이 분 단위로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시는 이제 그 이미지가 저희 씨엠씨의 유저분들이 보시는 이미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뒷부분에 데모 영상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데모를 통해서 실제 사용자분들이 어떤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는지, 또 workload 특정, 특징에 맞춰서 어떻게 조율을 하실 수 있는지, 또 사용량이 예기치 않게 늘어났을 때 어떤, 어, 어떻게 대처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데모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용량 및 측정 단위를 제가 이제 우측 하단에 가지고 왔는데요. 프로세서의 activation, 메모리의 activation, 그리고 에이아이엑스나 IBM i의 라이센스가 그 측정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dynamic capacity의 특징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면 full activation, 첫 번째로는 full activation, 모든 시스템이 활성화되고요. 두 번째로는 그 base activation이 시스템 풀에 있는 자원들끼리는 서로 공유가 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이 분 단위로 사용량이 측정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비용 효율적인 클라우드 소비 모델을 운영 또는 검토하기 위해서 고려하실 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기본 용량과 또 가변 용량의 비율을 workload의 특성에 맞춰서 정하셔야 됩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이번 시간에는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비용 최적화를 위한 모델, 두 번째는 현금 유동성을 고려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용 최적화 모델부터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서버 풀에 속한 서버에 대해 그 서버들의 베이스 용량은 서로 자동으로 공유가 되고요. 서버 풀의 베이스 용량 합계를 초과한 그 사용량에 대해서만 과금이 되기 때문에 적절한 베이스 용량을 구입함으로써 티씨오를 절감하고 이제 최적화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이제 시스템 A, B, C 그리고 이제 일 번 풀이라는 이미지를 이제 왼쪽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시스템 A랑 B랑 C 이 세 대의 서버를 하나의 풀로 묶었을 때 어떤 효과를 가지고 오는지를 설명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한 달 주기로 봤을 때 시스템 A는 월 초반에, 시스템 B는 이제 월 말에, 그다음 시스템 C 같은 경우는 월 중순에 이제 그 간헐적인 피크치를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 세 가지를 다 합쳤을 때 풀제로 운영하게 되면 base activation을 공유하게 되기 때문에 풀로 운영했을 때에는 월 말에만 조금 더 피크치가 baseline 이상의 그런 과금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모델로는 이제 현금 유동성 모델인데요. 초기 투자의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OPEX 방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초기적인 그 초기에 도입하는 시스템 구매 비용을 조금 더 줄이고 싶은 경우에는 전면적으로 다 사용량 기반의 소비 모델로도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씨피유, 모든 메모리, 모든 씨피유, 모든 오에스 사용량은 분 단위로 측정이 돼서 과금이 되게 됩니다. 네, 과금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예전에는 저희가 이런 그 씨오디 기능에서는 base activation에 대한 제약 조건들이 있었어요. 가령 가장 하이엔드 모델에서 물리적으로 장착된 자원의 뭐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베이스로 써야 된다라는 요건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이 dynamic capacity의 경우를 보게 되면은 이 base activation의 제약 조건이 대폭 낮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베이스로 최소한으로 가져가야 되는 자원이 one core입니다. One core에 이백오십육 기가만 베이스로 가져간다면 그 나머지 풀들은 전부 다 소비 모델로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유연한, 그래서 파워나인 전 모델에 걸쳐서 전체 라인업에 대해서도 지원을 하고 있고 base activation도 최소 one core 이상만 가져갈 수 있도록 굉장히 유연한 구성으로 어, 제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씨피유, 모든 메모리, 오에스 사용량이 분 단위로 측정돼서 과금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사용자들이 어떻게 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지, 이 씨엠씨를 통해서 이런 예산 작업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데모 영상을 어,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or today's look at the new Enhanced Enterprise Pool offering, we're going to take you through the journey of Sam, a development manager at a mid-level enterprise. Sam and his team want to make sure their resource and budget allocation are on target for the rest of the year. Traditionally, Sam spent hours collecting data, scouring through spreadsheets, and finalizing his calculations in order to properly plan out his future workload needs. With the Enhanced Enterprise Pools, Sam is going to show you just how easy that is. To begin, Sam logs into the Cloud Management Console and creates his first enterprise pool. To be sure the pool was set up correctly, Sam takes a quick look at the inventory page. He reviews the resource table to see the systems and partitions within the pool. Then Sam glances at the pool's installed cores and memory, which are all available for use, and his purchased cores and memory. He also takes note of their usage levels. Since everything seems to be good, Sam moves on to plan his budget. On the budget page, Sam verifies the default monthly budget value, which was set when he created the pool. He looks at how much pre-purchased capacity is available for his pool, and because he expects May to be a busy month, he decides to raise the budget only for that month. In order to ensure he doesn't use all of his capacity at the beginning of the month, Sam goes to the settings page. Here, he's able to customize thresholds that will alert him when they are exceeded. Sam enables the budget threshold so he gets alerted when usage exceeds seventy percent of the current month's budget, rather than seventy-five. He also enables the partition threshold. Now Sam's thresholds are set. Luckily for Sam, everything he just did was autosaved and remains fully editable, allowing him to make changes at any point in the future. A month and a half passes and Sam receives a budget alert at ten fifteen in the morning on April thirteenth, which is not even halfway through the month. Concerned, Sam visits the capacity usage page to understand why the core consumption is higher than expected. Sam wants to quickly see the pool's core usage data for the month, so he changes the graph zoom level to days. He notices that yesterday had increased core usage. Curious, he selects yesterday in the bar graph, knowing that it will give him the pool's total core usage numbers for that day. He sees the pool's total core usage by operating system in the area just above the graph. He changes the graph data type to see just the metered usage and notices that the metered usage for yesterday was also very high. Then he clicks the Update Table button to reveal the system and partition view of core usage for that same time interval in the table below. Scrolling down, Sam sees the partition table. By default, the table is sorted by the highest average core usage percentage. Sam notices that the partition at the top of the table exceeded its threshold of seventy percent for five consecutive minutes or more and had a very high core usage yesterday. Fortunately, he remembers that this particular partition is running a special job, so he decides to raise the budget limit for this month to ensure that all of the partitions have access to all the capacity they need for the rest of the month. Then Sam visits the budget page. Because he was so strict with his budget previously, Sam has the ability to increase funding.
Sam knows his issues could have been much worse, and he's relieved to know that he's still within budget. With just a few clicks, he was able to ensure that his pool was at an appropriate usage level. Over the course of nearly two months, Sam has spent mere minutes setting up thresholds, resolving usage levels, and updating his budget.
네, 영상 보셨습니다. 씨엠씨에 접속해서 Power Enterprise Pool을 설정하시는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제 간략하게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inventory 페이지에서 각 서버의 개괄적인 현황을 파악하실 수도 있고 보고자 하는 시스템을 선택하셨을 때는 이 플러스 사인을 누르면 해당 서버에 있는 파티션 목록과 상세 정보까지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상단에서는 이제 풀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코어 개수랑 사용 중인 코어 용량, 구입한 베이스 용량과 유형별 사용량까지도 한눈에 보실 수가 있는데요. 메모리도 마찬가지로 전체 장착 용량과 실제 사용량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샘의 사례를 통해서 보셨듯이 이제 버짓 페이지에서는 디폴트로 월 단위로 예산 작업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입해 놓은 크레딧 용량과 이번 달에 그 예산 대비 남아있는 용량을 확인을 해서 이제 조율을 하는 모습을 보셨는데요. 특정 기간에 만약 사용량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버짓을 올려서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풀에 할당된 버젯 대비 사용량이 이 threshold를 초과하게 되면 알람이 가는 것을 방금 예제 영상에서 보셨는데요. 이 threshold 값은 정책에 따라서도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알림은 파티션별 씨피유 사용률에 따라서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서 요건에 따라서 유연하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usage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을 때에는 그 원인을 찾아보는 모습을 이제 그 영상 후반부에서 보셨는데요. 언제 어디에서 많이 사용이 되었는지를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제에서는 사월 이십팔 일 저녁 시간대에 사용량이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해당 시간대에 코어 사용량이 높았고 또 구체적으로 어떤 파티션이 사용량이 그 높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IBM 클라우드 소비 모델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는 파워 고객의 관점에서 각 단계별 솔루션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고객들의 비즈니스 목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살펴볼 때 올바른 제품군을 찾기 위한 guide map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의 목표가 on-premise의 클라우드 스타일의 provisioning, 민첩성, 단순화인 경우에는 파워 브이씨를 기반으로 IaaS 모델의 Power Private Cloud를 검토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고객이 Power Systems를 public cloud 환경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IBM 클라우드에서 IBM Power Virtual Server와 같은 offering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존 고객의 데이터 센터 안에서 운영하던 아이비엠의 에이아이엑스와 I workload는 아이비엠의 public cloud 안에서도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연성과 경쟁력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하고자 하는 고객, 바로 저희 지금 센터에 있는 Dynamic Capacity인데요. 어, 자원이 필요할 때만 확장하고 비용을 지불할 수 있도록 이 on-demand 기능을 어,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Dynamic Capacity를 활용하시게 되면 파워 나인의 시스템 풀에서 시스템 간 자원 공유가 가능하고 사용량 기반의 비용 모델을 적용할 수 있으면서 이를 통한 유연한 private infrastructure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항목에서는 PaaS 형태로도 운영이 가능하고요. Red Hat OpenShift가 서비스 Fabric으로서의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인프라의 관리를 단순화하려는 고객에게는 Cloud Automation Manager, VMware vRealize, 또 아이비엠의 Multi Cloud Manager와 같은 기술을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고객의 각 클라우드 여정에 따른 그런 단계에 따른 각 요소들을 살펴보면서 고객의 비즈니스 요건에 따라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offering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multi cloud 솔루션들은 모두 아이비엠의 Power Systems에서 구현됩니다. 앞서서 public cloud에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만약 Power Systems를 public cloud 환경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IBM 클라우드에서도 IBM Power Virtual Server offering을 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시월 현재 기준으로 달라스, 워싱턴 디씨, 프랑크푸르트, 런던, 그리고 시드니에서 이 pod를 구축 완료했고요. 이제 한국에 계신 고객분들도 전 세계 어디에서든지 원하는 위치의 자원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하이엔드 모델인 이구팔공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코어, 메모리, storage 옵션을 다양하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이 IBM 클라우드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 따라서 시뮬레이션을 해보실 수도 있고 비용이 얼마가 나오는지를 미리 예상치를 뽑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고객사에서 필요한 그 용량에 따라서 구성을 해보시고 시간별, 저희가 월별, 연간, 뭐 다양한 옵션적으로 시간별 사용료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올해는 계속해서 토론토, 도쿄, 오사카, 상파울로까지 전 세계적으로 계속 확장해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Power Virtual Server on IBM Cloud의 특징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에이아이엑스와 I workload를 클라우드 환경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제 고객분들이 개발 및 테스트를 하실 수가 있고 클라우드를 사용해서 새로운 버전의 운영 체제를 이제 운영, 그 테스트해 보실 수도 있는데요. 많은 고객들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이런 안전한 sandbox 환경에서 새로운 것들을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에이아이엑스와 I를 production까지도 활용해 보는 능력이고요. 세 번째는 다른 지역 어디선가 별도의 데이터 센터 구축 필요 없이 이제 재해복구에 활용하는 기능까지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비엠의 파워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그 전략을 세 가지로 이제 요약을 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가상화 단계입니다. 전통적인 CAPEX 단계에서 두 번째 단계인 Elastic 씨오디까지 on-demand를 활용한 씨오디, 그리고 세 번째 단계가 오늘 설명드렸던 Dynamic Capacity, 클라우드형 소비 모델이 되겠습니다. 만약 이 자원들을 public 환경에서도 그대로 활용하고자 하는 요건이 있을 경우는 앞서서 설명드렸듯이 IBM 클라우드 상에서 IBM 파워 Virtual Server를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환경을 위한 IBM 클라우드 전략을 한 줄로 요약을 해드리자면 아이비엠의 파워 시스템은 public cloud, private cloud, edge cloud 환경 어디서나 사용을 할 수 있고 신속한 개발, 유연한 배포, 그리고 일관된 관리가 그 특징입니다. IBM 파워는 에이아이엑스와 I와 같이 안정적이고 보안이 뛰어난 브이엠 기반의 클라우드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새로운 오픈소스 기반의 컨테이너는 Red Hat의 보안이 탑재되어 있는 OpenShift 컨테이너 플랫폼으로 제공한다는 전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아이비엠의 전사적인 클라우드 전략 기반에는 파워가 있고 private, public, 하이브리드 모두 고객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파워 서버를 기반으로 seamless하게 구현하고 또 일관된 가시성으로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클라우드를 IBM Multi Cloud Manager를 통해 관리하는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 삼십 분 동안 on-prem의 private cloud, off-prem의 public cloud, 그리고 두 가지가 혼합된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IBM 파워 전략과 솔루션을 설명드렸는데요. 지금 이 순간 클라우드 도입을 고민하고 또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전환을 검토하는 고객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